<coughs> 나이스, 나이스. 자, 형 오른쪽에 다홍색이 무슨 팀이에요? 용규 형네.
용경내가 이지스.
아, 이지스. 이지스 대 F킬러예요?
어, F킬러.
자, 이지스. 자, 진기현. 어, 자. 자, 진기현 물고 갑니다. 이야, 용규 형. 나이스, 나이스. 이야, 나이스 킵.
형 방금처럼 호진이가 섰으면 뒤에 오는 거 봐줘야 된다니까.
자, 재우 나이스 패스. 자, 진기현 달립니다. 진기현, 진기현.
나와 이제.
재선이 형 거꾸로 썼어. 귀마개. 어? 귀마개 거꾸로 썼어. 네.
이거는 때렸어.
아이고.
자.
와, 나이스 나이스.
공격할 땐 같이 해줘야 돼. 자, 상봉아. 네, 반대 있다. 가자, 가, 가.
어, 좋다 좋다.
오케이, 가. 가, 가. 자, 상봉이 받아주고 빨리빨리 와야지. 움직여야 돼. 오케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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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왼쪽만 돌려, 필요 없어, 돌려. 할 필요 없어. 없어, 돌려.
가자.
가, 가, 가. 헤이. 헤이.
나이스.
자, 준비해.
좋아, 좋아. 공격은 언제 할 거야? 공격하자.
가. 어, 딸려 안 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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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격할 때 확실히 올라가는
가운데 됐어. 소리. 헤이.
야. 오, 손 싫어. 씨.
아,
가까이서 해,
제이 형 넣어야 돼요.
가까이서 해.
넣어야지.
아, 좋았는데.
잘했어, 잘했어. 뒷다리 났어. 화이팅, 화이팅. 와. 받아줘. 오케이. 호진아 와줘야 돼. 그래, 그렇게 해서 가. 이철이 형도 있다. 그래, 벌려줘.
간다.
와! 야, 아, 이거 주지 마! 아, 이거, 아, 그냥 때려야지.
가자, 가자.
이야.
어, 뭐야? 야, 야,
바로 오케이. 가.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줄 데가 없어.
아니 전판에 첫 번째 골 분명히 봤거든요 제가. 아, 저희 저희 풀퍼랑 할 때 첫 번째 골이 오는 거를 봤는데 아유 가랭이로 들어가지고 분명히 봤는데 코발로 차니까 이게 한 속도가
두 번째 골, 두 번째 골이 더 쉽지 않았나?
두 번째가 이제 코너에서 이렇게 온 거고 첫 번째는 가랭이로 들어가고.
좀 어이없게
수비, 수비, 수비! 없어, 없어!
나와서 받아줘야 된다.
여기 여기 형광도끼 친구도 호진이 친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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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이야 동생.
사십일.
뒤에 붙어, 뒤에 붙어, 뒤에 붙어.
바로 줘, 바로. 오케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Good.
안 된다. 저, 저 슈팅 가, 슈팅 가.
수비 없다.
잘리면 안 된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형제, 아.
가, 가, 다시, 다시.
오케이, 수비.
말 많이 해줘요, 인천이 형.
아, 예. 왼쪽 왼쪽. 바로 찢어줘야 돼. 오! 아! 어! 어, 오, 좋은 찬스.
나이스 주장. 나이스 나이스. 이야, 이렇게 들어가네요. 야, 주장 하나 했네, 주장. 어?
호진이 너 저는 줄 알지. 자, 집중.
이상하게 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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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너무 이상하게 첫째 막
괜찮아, 괜찮아, 호진아, 괜찮아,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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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가, 자리. 정지, 가 있어. 가 있어, 가 있어, 가 있어.
어, 뭐야? 와!
나이스 양치!
양치 나이스!
교체 교체.
나이스! 와, 뭐야?
오케이 오케이.
뒤에 간다, 이거 뒤에 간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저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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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줄수 있는데 줄 수 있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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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야지! 줘! 가, 줘! 가! 가, 때려!
자, 너무 분위기가 살벌합니다.
형, 형, 형. 뒤에, 그렇지. 마무리! 아. 나와. 왼발! 아.
지난 시즌 쉬었잖아요. 저, 저 분위기, 분위기가 너무.
아. 야. 보여.
딴데. Let's go! 한 명 골대 쪽이라도.
자, 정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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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식이.
아, 나이스. 들어와! 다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밑에서 해! 여기야, 여기야!
야, 까비, 까비.
지켜, 지켜, 천천히. 손으로, 손으로 던져야지. 던져야지, 천천히. 넘어가. 야! 가자. 안 돼, 뺏기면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영화 몇 대 몇이야?
레프리 시간. 오케이. 뭐야, 뭐야. 끝났어? 어. 아니지, 나가야지. 아, 끝났어? 나이스, 마지막에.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왜 이렇게 살벌해 분위기가. 원래 이런 거야?
공만 잡으면 이러고 있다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영일이가 앞에 있으면
내 걔도 웬만하면.